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자, 예수님은 어제도 오늘도 앞으로도 영원토록 동일하세요. 예수 그리스도세요. 자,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제목 볼게요. 아, 자, 리모, 리모컨, 아, 있군요. 자, 영원토록 동일하신 그리스도 누리는 복의 근원. 네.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토록 동일하세요. 자, 그래서 그 그리스도를 우리가 누려야 돼요. 이 축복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세상의 모든 것은 변해요. 모든 것은 변해요. 자, 그림 봐볼까요? 자, 저 무슨 그림이에요? 그렇죠? 아이 때부터 자라나가지고 어른이 돼서 결국에는 할머니까지 됐네요. 그리고 나서는 어떻게 될까요? 죽겠죠? 자, 이게 사람이요. 사람은 태어나서 막 자라다가 결국엔 늙게 되고 결국엔 죽게 돼요. 변하는 거예요. 자, 우리 주위에, 자, 우리 렘넌트들, 우리 주위에 엄마 아빠 있어요, 없어요? 있죠? 자, 엄마랑 아빠랑 영원토록 같이 살 수 있어요? 없어요. 엄마 아빠 죽어요, 안 죽어요? 죽어요. 우리도 언젠가는 죽어요. 그렇죠? 사람은 죽어요. 영원토록 영원하지가 않아요. 그런데 그래서 영원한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세상의 것은 모든 것은 중요한 건 변해요. 자, 아무리 우리 좋은 옷을 입어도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돼요? 낡아서 못 입게 돼요. 그렇죠? 옷은 아무리 좋다 그래도 결국에는 낡게 돼요. 그리고요, 아무리 힘이 센 그런 강대국, 아무리 힘이 센 나라도 약해지거나 멸망당하는 분명히 그런 날이 오게 돼요. 그리고 여기 그림처럼 사람도 결국은 늙게 되고 사람도 언젠가는 죽는 날이 반드시 와요. 중요한 건 세상의 모든 것은 어떤다고요? 변해요. 알았어요? 자, 여기 보고, 자, 세상의 모든 것은 어떻다고요? 자, 변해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우리는 이 세상에 영, 변할 것을 붙잡는 게 아니에요. 자, 여기 봐요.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토록 동일하세요. 동일이 무슨 말이에요? 네. 바, 영원토록 같다는 거예요. 바뀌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토록 동일하세요. 그래서 예수님은 왜 그러냐? 하나님이시기에 영원 불변하세요. 이게 무슨 말이냐? 영원토록 동일하다라는 뜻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영원토록 동일하세요. 항상 어제나 오늘이나. 그리고요, 그럼 예수 그리스도 지금 뭐 하시나? 지금도 하늘나라 이 보좌 우편에서 그리스도의 일을 하고 계세요. 그리고 보좌의 능력으로 우리 하나님 자녀들을 축복하고 계세요. 이분이 바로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영원토록 동일하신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돼요. 자, 세상의 것 바라봐라는 게 아니라, 자, 아까 우리 엄마나 아빠는 결국에는 어떻게 돼요? 늙으면 죽죠. 우리도 어떻게 돼요? 죽죠. 그리고 아무리 좋은 것이어도 시간이 지나면요, 낡아져요. 그래서 그런 것 바라보지 말고 영원토록 바뀌지 않는 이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축복들을 바라보고 축복들을 누려야 돼요. 자, 우리 렘넌트들, 우리 뭐 바라 된, 뭐 바라봐야 된다고요? 영원, 다 따라하세요. 영원토록 동일하신 그리스도를 바라봐요. 네, 우리는 영원토록 동일하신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돼요. 자, 그러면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우리에게 어떤 축복이 있느냐, 이걸 알아야 돼요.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주시는 축복들이 있어요. 자, 그게 무엇이냐? 예배를 통해, 지금 예배 시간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알려주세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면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세요. 그리고요, 영적인, 이 눈에 바위 보이진 않지만 진짜 중요한 이 영적인 세계, 이 영적인 비밀들이 믿어지고 영적인 비밀들이 체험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의 대적인 사탄 마귀의 귀신을 꺾는 비밀을 알게 하세요. 이 비밀이 어디 있냐? 그리스도 이름 안에 있는데, 이 그리스도 이름 권세 안에 있는데 이것들이 사실적으로 믿어져요. 언제요? 우리가 영원하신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이 축복이 누려져요. 그래서 그리스도께 집중하는 것이 모든 것이요. 그리스도께 집중하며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이 모든 것이고 모든 축복이에요. 자, 그러면 자, 우리 그리스도를 어떻게 바라봐야 될까요? 자, 그리스도를 바라보면 하나님이 말씀을 알려주시고 하나님이 영적인 비밀도 체험되게 해주시고, 그리스도를 바라보면 우리의 대적이 그 사탄의 세력을 꺾는 권세도 사용하게 해주시는데, 자, 중요한 건 그럼 우리가 어떻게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우리가 어떻게 그리스도에 집중할 수 있느냐, 이게 이제 우리 이번 주 숙제예요. 자, 이 축복 누려야 되는데, 자, 어떻게 할 것이냐? 자, 참된 예배를 통해 그리스도께 집중하는 거예요. 예배 시간에 그리스도께 집중하면 하나님께서 아까 주셨던 말씀을 통한 축복, 또 사단의 권세를 꺾는 축복, 그리고 영적인 세계를 알게 하는 축복을 하나님께서 주세요. 언제요? 예배를 통해. 자, 지금 무슨 시간이에요? 예배 시간이에요. 자, 그래서 주일 아침, 오늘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예배를 준비해요. 자, 우리 렘넌트들 오늘 일찍 일어났어요?
자, 우리 렘넌트들 오늘 아침 일찍 일어났어요? 어제 일찍 잤어요? 늦게 잤죠? 자, 그러면 자, 주일 아침 일찍은 일어나야 되고, 그럼 토요일 날 밤에 늦게 자면 피곤해요? 안 피곤해요? 자, 그렇죠. 피곤하고 지치죠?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주일날 일찍 자, 토요일날 일찍 자야 되겠죠? 왜요? 주일 예배가 너무 중요하니까. 왜요? 예배 늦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주일 예배 일찍 일어나기 위해서 토요일날 일찍 자야 돼요. 자, 우리 렘넌트들 다음 주는 토요일날 일찍 잡시다. 그래서 예배 일찍 일어나고 예배 잘 드려야 돼요. 자, 그리고 지금 우리 말씀 받는 시간인데 예배 시간에 말씀 받기 전에 말씀 집중위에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 좀 전에 우리 권사님 기도하셨죠? 자, 여기 보세요. 자, 우리 좀 전에 우리 권사님 기도하셨어요. 뭐라 기도하셨냐? 자, 우리 말씀 집중하게 해달라고 기도했어요. 그럴 때 같이 기도하는 거예요. 알았죠? 자, 그리고 지금 받은 말씀 가지고 지금 기도하며 응답 받으면 돼요. 자, 그럼 뭐라고 기도해야 되겠어요? 영원, 영원토록 동일하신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누리게 해주세요 라고 이번 주 기도하는 거예요. 자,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이제는 그 축복을 누리는 기도를 하면 돼요. 아셨죠? 자, 우리 기도 제목입니다. 참된 예배 축복을 날마다 누려요가 이번 기도 제목인데, 자, 따라합니다. 그리스도 삼직을 가지고 기도하게 해주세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비밀이 발견되게 해주세요. 칠천만 사랑부를 살릴 전도자로 세워주세요. 자, 그리스도의 삼직이 뭐냐? 왕, 제사장, 선지자인데 아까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주시는 축복 있죠? 어, 말씀을 알게 하시고 영적인 비밀을 체험하게 하시고 사단의 공세를 꺾는 이 그리스도의 삼직을 가지고 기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비밀들, 이것을 누리게 해달라고 발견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알게 해주실 거예요. 이번 주는 하나님 이렇게 기도하세요. 하나님, 영원토록 동일하신 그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여 주세요. 그 그리스도 안에 있는 축복들이 발견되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하면 우리 렘넌트들 됩니다. 아셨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 렘넌트에 그 축복을 주실 거고 그 증거를 가지고 우리 칠천만 사랑부 현장 살릴 거예요. 자, 여기 보세요. 자, 우리 렘넌트들 눈 뜨고, 자, 여기 보세요.
자, 예배 시간에 졸려요. 졸릴 수 있죠. 그래서 예배 시간에 안 졸기 위해서 일찍 자는 거예요. 토요일 날. 그리고 기도하는 거예요. 자, 뭐라고 기도해야 될까요? 예배 전에. 하나님, 졸지 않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아셨죠? 그리고 하나님 말씀 받기 전에 뭐라고 기도해요? 하나님 말씀이 잘 들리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하고요. 말씀 잘 받았어요. 그러면 하나님 그 받은 말씀 가지고 날마다 기도하면 돼요. 알았죠? 우리 렘넌트 그 기도해야 돼요. 자, 따라합니다. 나는 영원토록 동일하신 그리스도 누리는 복의 근원이에요. 자, 어, 우리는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리스도를 집중하면 됩니다. 그런데 언제가 제일 그리스도를 집중하기 좋냐? 예배 시간이에요. 그래서 예배가 제일 중요해요. 아셨죠? 예배는 어, 우리 밥 먹는 시간보다 더 중요한 시간이에요. 알았죠? 그래서 우리 예배의 모든 중심을 갖추고 예배를 준비하고 예배 성공하는, 특별히 이번 주 영원토록 동일하신 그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기도하는 한 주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기도하게, 기도할게요. 하나님, 어, 우리가 예배를 통해 그리스도께 집중하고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것처럼 변하는 것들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토록 동일하신 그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중에 어, 예배를 통하여 말씀이 무엇인지, 영적 비밀이 무엇인지, 사단의 권세를 꺾는 그 그리스도의 이름 권세가 무엇인지를 발견하고 체험하는 한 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